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홍익학당을 운영하고 계시는 윤홍식님의 내 안의 창조성을 깨우는 몰입이라는 책의 일부 내용입니다. 슈퍼의식이란 의식과 무의식을 초월한 의식입니다. 의식처럼 무의식에도 약하지도 않고 무의식처럼 그동안 해왔던 습관에 구속되어 새롭게 창조적인 것을 못하는 그런 자리도 아닙니다. 슈퍼의식은 의식처럼 무의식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무의식을 넘어서 작용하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습관을 초월합니다. 이 자리는 기존의 습관을 넘어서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슈퍼의식이 발동하면 무의식은 힘을 잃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바람 나고 신명이 나서 뭔가를 할 때 의식은 철저히 긍정적이 되고 무의식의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긍정적으로 살려고 해도 무의식의 방해를 받으며 부정적으로 변해버린 의식이 신바람이 나기만 하면 저절로 긍정적으로 변화하며 무의식도 의식에게 철저히 협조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평소에 잘 안 되던 것도 신바람이 나면 이상하게도 잘 됩니다. 신바람이 날 때는 안 되던 것도 가능해지고 모르던 것도 알아집니다. 이것은 슈퍼의식이 무의식을 초월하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신바람, 신명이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현대 학자들이 말하는 슈퍼의식입니다. 우리가 신명이 난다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슈퍼의식이 발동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이런 체험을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신바람이 날 때는 모르던 것도 알아지고 안 되던 것도 가능해집니다. 한마디로 한계가 없어집니다. 무한한 영감과 창조성이 샘솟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절대적인 행복감을 맛보게 됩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즐겁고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슈퍼의식은 어떠한 부족감도 느끼지 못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행복감으로 충만해 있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한계가 없이 무한한 정보를 주고 무한한 행복감을 주고 무한한 능력을 주는 자리가 바로 슈퍼의식 자리입니다. 이러한 슈퍼의식을 발동시키는 행위, 신바람을 나게 하는 행위가 바로 몰입입니다. 뭔가에 열중하여 몰입했을 때 우리 마음 내면에서는 신바람이 납니다. 신바람이 나기 전까지는 지겹던 일도 신바람만 나면 즐길 수 있습니다.
신바람이 나야 진정한 몰입이며 몰입을 해야 신바람이 납니다. 신바람이 난 상태를 관찰해보면 슈퍼의식의 특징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신바람이 난 상태에서는 마음이 참으로 고요하고 편안합니다. 잡스럽게 떠들던 온갖 생각, 감정들이 온데간데가 없고 고요함이 느껴집니다. 또한 정신이 어느 때보다 선명하고 또렷하여 뇌가 극도로 활성화됩니다. 무한한 영감과 창조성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이러한 특징은 슈퍼의식이 의식과 무의식을 초월한 의식이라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쉴 새 없이 떠드는 자리입니다. 반면에 무의식은 의식할 수 없는 자리이니 흐리멍덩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슈퍼의식은 이 둘과는 질적으로 달라서 지극히 고요하며 지극히 선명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슈퍼의식을 각성시키고자 하면 마음을 대상에 집중하여 하나로 모으되 잡념을 모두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의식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이리저리 산만한 마음인 의식을 초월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만 바라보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잠이나 흐리멍덩한 상태에 빠져들면 안 됩니다. 그래야 무의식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대상에 몰입하여 잠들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슈퍼의식을 각성하는 최고의 요결입니다. 천재과학자인 에디슨이 슈퍼의식을 각성시키기 위해 찻잔을 든 채로 잠이 들었다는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찻잔을 든 채로 잠에 들면 손에 힘이 빠지며 찻잔이 밑에 차 받침으로 떨어지게 되죠. 이때 찻잔이 차 받침에 부딪히며 소리가 나서 잠에서 깨게 됩니다. 이것은 의식과 무의식을 초월한 슈퍼의식을 각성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잠에 빠져들면 무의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무의식에 빠져 있어서는 영감과 창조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찻잔을 들고 잔 것입니다. 찻잔과 차 받침이 부딪히는 소리에 순간적으로 깨게 됩니다. 무의식에서 곧장 의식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순간 워낙 황급해서 의식이 이런저런 생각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이때 의식과 무의식의 초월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의식과 무의식 모두 활동이 제약당한 상태에서 고요하되 선명한 슈퍼의식이 발동하게 됩니다. 뇌의 능력은 순간적으로 극대화가 되고 창조적인 영감이 떠오르는 것이죠.
에디슨은 이러한 방법으로 영감이 떠오를 때까지 반복했다고 합니다. 슈퍼의식은 무한한 정보를 지닌 자리이며 창조적이고 영감 어린 의식이기에 몰입을 통해 신바람이 나서 슈퍼의식이 각성되면 사고력과 창조력, 기억력이 모두 활성화됩니다. 판단이 안 되던 것이 명확히 판단이 되고 놀라운 아이디어가 샘솟고 인생살이의 올바른 길이 선명히 보이고 잊어버렸던 것이 떠오르는 체험, 신바람이 난 상태에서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체험들입니다. 슈퍼의식은 무한한 정보와 영감, 창조력을 지닌 자리이며 무의식, 의식을 초월하여 작용하는 자리이고 절대적 행복감이 충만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슈퍼의식과 접속만 되면 창조적으로 되며 아무 이유 없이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슈퍼의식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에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명히 보여주며 처한 상황에 알맞는 최선의 해법을 보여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